이천이십삼 년을 서 있는 여러분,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을 봤지만 많은 사람들의 전망은 광야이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오늘 말씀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광야로 끌어가셨다라는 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대표적 계획이 뭐냐면 여러분을 하나님이 비전의 사람, 꿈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으로 예비시키고 준비시켜서 하나님이 없으면 절대로 살 수 없는 사람으로 준비시키기 위해서예요. 그 만드는 과정에서 쓰는 게 뭐냐면 바로 말씀으로 인도하신다는 얘기죠. 시편 백십구 편 오십 절에 뭐라 그럽니까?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라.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인도한다는 얘기죠, 빛으로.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서는요 광야를요 고난으로만 표현 안 해요. 광야 학교, 이렇게 표현해요. 내가 하나님을 믿는데 하나님의 사람으로 잘 준비가 되어 쓰임받을 수 있는 사람으로 준비되는 것이 바로 어디냐면 광야라는 거죠. 그래서 광야를 허락하셔서 이 입에서 이 말이 나오기를 바라요. 하나님이 시키는 건 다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없으면 못 삽니다. 나는 하나님이 있어야 존재하는 사람입니다라고 준비시키는 곳이에요. 그럴 때 여러분, 그 장소가 소망의 장소가 되고 승리의 장소가 되고 축제의 장소가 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이 끝나는 십이월 마지막이 되어서, 와, 올해 광야였지만 하나님이 나를 빚으셨구나. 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져서 하나님이 쓰는 사람이 되어 있구나. 그리고 마지막 결론이 뭐냐면 하나님이 나에게 소망의 문을 열어주셨고 승리의 문을 열어주셨다. 그 고백이 나와야죠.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예요? 예? 불평은 절대로 하지 말아야 돼. 어떤 상황에도 하지 말고 감사, 믿음의 감사를 할 때 광야를 졸업할 수 있다는 얘기죠. 여러분, 믿음의 말은 감사의 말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떡으로 사는 게 아니에요. 신발로 사는 게 아니에요. 발이 부르트지 않는다 그랬잖아요. 옷으로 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거예요. 광야에서 말씀의 사람이 돼요. 이천이십삼 년 여러분은 광야를 졸업할 것이고, 아멘. 그리고 믿음의 사람으로 준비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불평은 스탑! 감사는 입버릇 되시기를 축복합니다.